여러분!
저기요!
자!
야!
저기요!
아, 저기요!
아, 레전드.
기모가 없습니다. 잠깐만. 지금 누가 왔는데요. 누구게요? 맞춰보세요. 힌트. 힌트. 공개할게.
제발, 제발.
<laughs> 야!
아니, 아니, 아니.
이런 바지를 입었어요. 양호해요. 나쁘지 않아요. 그 아름다운 뒷모습을 소유하고 있어요. 안 나올 거예요?
오늘 얼굴 안 공개 안 할게.
아, 진짜? 그럼 모자 줄까?
오지마!
귀여워! 귀여워? 귀여워요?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제가 언니 언제 끝난지 보고 싶어서. 어? 개성 있다, 언니. 원래 모자 이렇게 쓰는 거 몰라요? 알죠? 언니? 그만 저 나를.
잠깐만.
맞춰봐요. 맞춰봐요.
이 다섯 고개를 하겠습니다. 이 사람은 하얀색 옷을 입었어요. 그 다음.
그리고 머리도 묶었어요.
그리고 귀엽지가 않아요.
그리고 방금 <laughs> 비방 <laughs> 방금 맑게 웃었어요.
그리고 뭐지? 제가 사랑하는 사람인가요? <laughs> 짜잔!
여러분, 다 저인 줄 알았는데.
진짜요? 어떻게 알았어요?
안녕.
아니요, 우리
제가 봤어요. 제가 방금 뭐지?
봤어요?
네, 보고 있었어요. 미연이 저를 엄청 거의 뭐 고백이야? 응? 너 날 좋아해? 아!
아니거든요.